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 굉장히 어렵습니다. 주식시장도 어렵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있는 자산을 잘 활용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더파크 비스타 데시앙하고 인덕원자이 SK뷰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더파크 비스타 데시앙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광주시 역동 역세권입니다. 그리고 한 두 달 전인가? 두 달은 안 됐고 한 달 전쯤에 인덕원자이 SK뷰가 이제 분양을 했습니다. 좀 분양가가 비싸서 이제 걱정을 했는데, 미분양이 일부 날 수도 있다고 생각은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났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덕원 자이, 인덕원은 안양시 동안구에 있죠. 과천 바로 아래고요. 그래서 인덕원 자이, 그리고 이제 브랜드는 자이, 그래서 SK뷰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이제 인덕원 자이 SK뷰 하면 꽤 괜찮아 보이죠. 근데 이제 실체를 까면은 인덕원이 아니고 의왕시 내손동입니다. 인덕원은 이제 평촌 신도시에 있죠. 이제 그 아래가 이제 의왕시인데, 여기는 하여튼 제목은 좋죠. 인덕원 자이 SK뷰. 근데 이제 실제로는 의왕시 내손동에 있고, 여기도 이렇게 교통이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전철이 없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인동선, 인덕원 동탄선이 이제 곧 착공을 하죠. 그래서 이제 그게 완공이 되면 조금 더 좋아지고, 지금도 썩 나쁘진 않습니다. 버스 타고 조금 가면은 인덕원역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여튼 현재 기준으로, 그리고 인동선이 나도 실제로 그렇게 시간이 단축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한정거장이고 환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강남역까지 50분, 그 다음에 이제 서울역까지는 55분 걸립니다. 반면에 이제 더파크 비스타 데시앙은 이건 이제 경기 남부인데 경기 남부의 동쪽에 있고, 이거는 약간 서쪽에 있죠. 그래서 이제 위치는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생활권도 좀 다르기 때문에 사실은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내 생활권을 그 기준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활권, 청약하는 사람들 생활권을 기준으로 생각을 하셔야지, 아무리 좋아도 내 생활권 아니면 청약할 필요 없는 거죠.
그러니까 더파크 비스타 데시앙은 경강선이라고 새로 생긴 게 있죠. 판교에서 여주까지 연결되는 거. 거기에 이제 경기 광주역 역세권이죠. 그래서 이제 강남역까지 45분, 선릉역까지 50분입니다. 지하철 한번 환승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지하철 기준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강남역 45분, 선릉역 50분. 괜찮죠, 이 정도면은. 실제로 광교중앙역에서 강남역도 전철만으로는 이제 34분이지만 뭐 갈아타고 기다리고 이런 거 고려하면은 한 45분 걸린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사실은 광교랑 큰 차이가 없는 거죠. 물론 이제 광교에서 강남역까지는 환승 안 하고 한 번에 가기 때문에 뭐 좀 더 좋은 면은 있지만 뭐 시간 자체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스타 데시앙, 뭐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일 수도 있는데 이 비스타라는 브랜드는 이제 동원개발, 부산에 있는 건설회사인데 꽤 전통도 있고 굉장히 우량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회사의 브랜드고, 데시앙은 뭐 좀 알려져 있는 브랜드죠. 태영건설, SBS 이제 모기업이죠. 태영건설의 브랜드니까 이제 비스타 데시앙, 뭐 둘 다 괜찮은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브랜드가 떨어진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물론 이제 자이가 브랜드는 더 좋죠. 하여튼 여기랑 여기랑 뭐 이제 생활권은 이건 하여튼 경기 남부 동쪽, 이건 약간 서쪽이기 때문에 생활권은 차이가 있지만 서울 접근성은 그렇게 큰 차이가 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뭐 분양가가 중요하죠. 여기는 이제 59가 4.2억, 84가 5.9억, 114제곱미터가 이제 8.1억이고, 인덕원 자이는 이제 59가 7.7억, 74가 8.8억, 112제곱미터가 13.5억이고, 84는 일반 분양은 없습니다. 이게 이제 재개발이기 때문에 조합원권 있는데 일반 분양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징을 보면 더파크 비스타 데시앙은 뭐 이렇게 이름에서 보듯이 공원 속 아파트입니다. 민간공원 개발 사업으로 진행한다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공원 속 아파트라서 원래 아파트 자체도 쾌적한데 거기에 이제 또 한 7만 평 정도 이제 공원이 있는 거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뭐 올림픽 공원 부럽지 않을 정도로 이제 괜찮은 공원이 들어설 겁니다. 그 대신 이제 여기는 경기도 광주, 뭐 광주 시내이긴 한데 뭐 편의시설이 없는 건 아닙니다. 편의시설이 없는 건 아닌데 뭐 이마트도 있고 뭐 하여튼 학교들도 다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뭐 하여튼 약간 멀죠. 그래서 이제 여기는 공원 속 아파트다 보니까 이제 편의시설은 좀 떨어지죠. 있긴 다 있습니다, 주변에. 그리고 이제 인덕원 자이는 평촌은 아니지만 이제 평촌 생활권입니다. 그러니까 길 하나 건너면 평촌 신도시기 때문에 평촌 생활권입니다. 그리고 이제 편의시설도 이제 뭐 훨씬 많죠.
그리고 이제 여기는 1690세대의 도시개발 사업이기 때문에 모든 층과 향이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조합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1690세대가 나오는데 뭐 층과 향이 다 좋은 게 많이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는 다음 주에 이제 청약하는데 수도권 거주자면 다 가능하죠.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광주시 2년 이상 거주자가 유리하고요. 반면에 이제 여기는 뭐 결국은 1순위, 2순위에서 미달이 된 겁니다. 이제 전체는 여기도 단지가 상당히 큽니다. 2633세대죠. 근데 이제 조합원들이 다 가져가고 899세대를 일반 분양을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508세대가 미분양이 나가지고 지금 이제 무순위가 나온 거고요. 요게 이제 내일 청약을 합니다. 그래서 의왕시 거주 무주택자만, 여기는 이제 뭐 유주택자도 가능한 것도 있는데 일단은 무순위 청약이기 때문에 의왕시 거주 무주택자만 가능합니다. 요게 여기 이제 무주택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무주택. 근데 요게 이 분양이라는 게 요즘은 옛날에는 이제 1순위 청약하고 2순위 청약하고 미분양이 나면 수의 계약을 했는데 요즘은 이제 제도가 복잡해져 가지고 그냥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줘라. 그래서 이제 무순위 청약을 계속 해야 될 겁니다. 근데 지금 뭐 무순위라고 가격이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단지 이제 자격 조건이 이제 완화된 거지, 무순위라고 뭐 가격이 떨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요게 뭐 금방 무순위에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뭐 신문에 뭐 모든 신문에 지금 딱 나고 있죠. 뭐 인덕원자이 왜 미분양이냐, 뭐 508세대라 미분양이 났다 지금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작년 말이나 올해 초에만 분양했어도 아마 분양 다 됐을 겁니다. 그때는 사실은 묻지마 청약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뭐 선당 후금, 그래서 일단 당첨되고 나중에 생각해보자, 선당 후금이었죠. 근데 지금은 뭐 금리가 많이 오르면서 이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뀐 상황이고, 청약자들도 굉장히 신중해졌습니다. 근데 뭐 처음부터 가격이 좀 비쌉니다. 뭐 여기랑 비교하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에 인덕원 자이 하면 뭐 이게 인덕원 역세권이라면 사실은 뭐 이 정도 가치가 있죠. 근데 인덕원에서도 한참 내려가야 되고 한 3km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의왕시 내손동이죠. 아무래도 이제 그 안양시 동안구랑 의왕시 내손동이랑은 좀 차이가 있죠. 그리고 이제 광주시는 제가 이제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좀 전원마을, 약간 시골 분위기가 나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사람들은 이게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뭐 여기는 사실은 이제 베드타운이 될 가능성은 높습니다. 이제 여기는 이제 서울 출퇴근, 특히 이제 강남이나 송파 쪽으로 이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이제 청약을 많이 할 거고, 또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공원 속 아파트이기 때문에 은퇴하신 분이나 은퇴하실 분들이 이제 살기 좋다고, 약간 뭐 컨셉은 다릅니다. 반면에 이제 여기는 평촌이 가깝기 때문에 사실은 베드타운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뭐 주변에 그 지식산업센터도 많고 기업들도 많이 있죠. 그래서 여기는 뭐 베드타운은 아니고 자족도시에 이제 가깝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제 컨셉은 좀 다른데, 하여튼 뭐 기본적으로 서울 접근성은 뭐 여기나 여기나 이렇게 큰 차이 없다고 보는데, 결국은 이제 분양가인 거죠. 여기가 분양가만 좀 낮았다면은 뭐 무난히 분양이 됐을 텐데, 제가 볼 때는 이제 터무니없이 비싸게 이제 분양을 한 거고요. 이렇게 이제 비싸게 분양이 되면은 이게 이제 상당히 이제 건설회사 입장에서도 이제 골치 아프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이걸 뭐 더 싸게 팔 수도 없고 가격을 내릴 수도 없고 기존 분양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여기는 이제 무순위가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물론 이제 무순위 가면은 이제 좀 청약 조건들은 뭐 무이자 대출을 해준다든지 뭐 하여튼 조금 조금 좋아집니다. 옵션도 뭐 무상으로 해준다든지 이런 조건들은 좋아지는데, 이제 층과 향은 점점 나빠지는 거죠. 왜냐하면 원래부터 이게 이제 재건축, 재개발이기 때문에 저층이 많았는데, 제가 저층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층이 많다고 이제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원래도 저층이 많았었는데 이제 하나 두 개 빠지면 점점 더 나쁜 것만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좋은 것만, 그러니까 무순위 중에서도 이제 좋은 것만 주로 나가고 나쁜 것들은 이제 청약 포기를 할 거기 때문에 뭐 하여튼 굉장히 지금 그 GS건설이 곤란한 상황에 빠졌습니다. 뭐 이거 가지고 뭐 회사가 망할 그 정도는 아니지만은, 하여튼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부동산 청약 시장이 완전히 이제 분위기가 바뀌는 겁니다. 그동안은 그냥 대충 지어 놓으면 팔렸는데, 이제부터는 싸고 좋은 거 아니면 이제 안 팔리는 그런 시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게 좋다 뭐 이런 뜻은 아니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하여튼 이게 그래도 뭐 이렇게 나쁘지 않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 돈을 벌려면 보통은 이제 모두가 좋게 생각하는 걸 사서는 돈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 소문난 잔치에 이제 먹을 게 없다고요. 근데 이제 남들은 별로라고 생각하는데 뭐 하여튼 내가 볼 땐 좋다. 그래서 이제 샀는데 그게 나중에 이제 남들도 그거 괜찮네 이렇게 이제 평가가 되면은 돈을 벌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광주 더파크 비스타 데시앙 뭐 현재를 보면 야, 뭐, 아, 이거 좀 시골 아닌가 이제 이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사실은 앞으로 좀 발전 가능성이 뭐 있다고 보고 가격도 뭐 이렇게 싼 건 아니지만은 또 뭐 이렇게 터무니없이 비싼 것도 아닙니다. 반면에 이제 인덕원 자이 SK뷰는 뭐 네이밍은 잘했는데 가격이 비싸서 제가 볼 땐 상당히 고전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